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붙들고 살인에 해당하는 율법, 어, 살인에 해당하는 죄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구원하신 백성들이 마땅히 이 땅에서 듣고 지켜야 할 율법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율법은 이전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땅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동일하게 지켜지고 동일하게 누려져야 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에 하나라도 폐하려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살아계시기에 그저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이 우리 안에 계셔서 어떤 감정이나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살아계신 이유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온전히 지켜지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그 말씀대로 다 살아낼 수 없지만 이 율법을 지키시고 이 율법을 완성하신 주님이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율법을 주시는 이 장면에서는 반드시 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이 율법을 듣고 지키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뜻은 이제 죄악이 가득한 이 가나안 땅을 그들이 변화시키고 이 변화된 하나님의 나라를 통하여서 정말 구별되고 정말 거룩한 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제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어, 특별히 어, 신명기로 넘어가면서 이 말씀이 어, 세부적으로 더 확대되어집니다. 어떤 의미냐면 광야의 시대와 다르게 이제 신명기 그리고 가나안 땅 정착되었을 때 이 율법은 그 상황에 따라서 의미는 같지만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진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 구약이 또 신약으로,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시대에 상황이 변화될지라도 이 의미와 뜻은 여러분에 맞게 그 변형되어서 동일하게 이루어내라고 주님께서는 이제 율법을 가르치고 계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뭐 십계명을 다 듣고 이제 세부적인 율법을 듣고 있는데, 이 율법들을 잘 살펴보면 어, 십계명의 기본이 틀이 이제 확장되어지고, 특별히 십계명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지켜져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십계명을 확장된 이 율법들을 지키지 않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어, 벌을 내리시는지 이제 자세하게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십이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가운데 사형에 해당하는 세 가지 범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살인죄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이 계명에 확대된 세부적인 율법입니다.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임 당하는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 그의 백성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 안에 형벌이 가혹하다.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을 죽이실 수 있을까? 이렇게 그 벌이, 형벌이 가혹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살인죄에 대해서 엄하고 단호하게 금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 명의 생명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존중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 땅에 회복하실 그 나라의 모습이 드러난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냐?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하나님의 나라 회복된 모습이 바로 이러하다는 겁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뛰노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사자가 다른 짐승을 죽이고 피 흘려서 잡아먹던 이 세상과는 다르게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으며 피 흘리지 않는 곳이, 살인하지 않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더 이상 누군가를 죽음으로 몰아넣는 그 뱀의 유혹은 끝나고 뱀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흙을 약으로 삼아 살아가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회복하신 나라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조금의 해함도 조금의 상함도 없다는 곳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곳입니다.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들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강자도 약자도 없습니다. 그리고 누구를 해함도 누구를 상함도 전혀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이제는 이 살인죄를 명하, 살인죄에 대해서 단호하게 말씀하시고 살인한 자는 동일하게 죽임을 당함으로 이 땅에서는 이 땅과 구별되게 하나님 나라는 한 명의 생명이라도 사랑하며 존중하며 서로 해치지 않는 정말 생명이 존중당한, 존중받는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재창조하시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혹여 고의적인 살인이 아닐 때는 하나님이 생명을 사랑하시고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를 살리고자 하는 율법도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고의적인 살인이 아니라 어, 부지 중에 혹시 실수로 사람을 죽였거나 혹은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예를 들어서 대적을 물리치거나 원수를 물리치거나 하나님이 명령하신 전쟁으로 사람을, 어, 생명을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넘긴 것일 때는 하나님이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셔서 그리로 도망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런 법이 등장하냐면 이 당시에는 살인죄를 어, 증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명의 이상의 증인들을 세워줘야 됐습니다. 우리가 십계명에서 알았듯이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우리가 율법을 배웠습니다. 한 사람이 얼마든지 거짓 증언, 증언, 거짓 증거하는 사람들이 세우면 얼마든지 살인죄로 모아넣, 몰아넣어서 재판을 받고 죽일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실수로 죽였거나 하나님이 그에게 이 생명을 넘긴 것일 때 마치 그 사람 어떤 거짓 증거, 증인들이 모여서 그 사람을 살인죄로 몰아넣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재판 가운데 그 사람의 죄가 온전히 드러날 때까지, 혹은 이 사람이 실수로 죽인 것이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한 것이다 라는 것이 밝혀질 때까지 그리로 도망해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고의적으로 한 살인, 살인도 아니라 하나님이 넘긴 것도 아니라 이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이 이 도망칠 수 있는 곳을 하나님이 명하신 곳을 악의로 도용하는 것이라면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죄가 다시 도망쳤지만 그 죄가 다시 드러났을 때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네 제단에서라도 잡아내어 죽일지니라. 고의적인 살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곳으로 도망쳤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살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의 손에 생명을 넘긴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가 고의적으로 죽여서 도망쳤다. 하나님은 단호하게 하나님이 그렇게 거룩하다 말씀하신 제단에 숨을지라도 그를 끌어내어 잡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살인죄에 대한 세부적인 율법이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서는 살인을 엄격히 단호하게 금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한 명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나라, 한 명의 생명이라도 살리는 나라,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법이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사형에 해당하는 법은 부모를 폭행하는 자들입니다. 십삼 절, 아, 십오 절 그리고 십칠 절 말씀입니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십칠 절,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십계명 제오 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씀의 세부적인 율법입니다. 자기 부모를 육체적으로 폭행하는 자는 사형에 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 끄덕끄덕 거려지지요. 뿐만 아니라 자기 부모를 저주하는 자, 그러니까 언어적인 폭력도 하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부모를 저주하는 자들, 언어 폭력을 행하는 자들도 하나님은 반드시 사형에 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십계명에서 하나님의 관계가 온전한 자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이 명, 우상을 섬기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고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자, 이렇게 하나님의 온전히 관계 회복된 자들이 이 땅 가운데 가장 먼저 온전한 관계는 부모와 맺어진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는데 그 법이 지켜지지 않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처형하라, 죽이라 말씀하실 정도로 주님은 이 십계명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대단히 강조하셨냐? 이 부모라는 것은요, 인간이 태어나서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 부모를, 부모의, 부모를 처음 만나게 되는 그 관계가 형성된다는 겁니다. 즉, 이 부모의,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 부모를 치는 것, 부모에게 저주하는 것, 이것이 어디까지 확대되어지냐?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 육적인 부모를 치고 육적인 부모에 대해서 저주하는 것은, 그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얼마든지 인간이 하나님을 생명을 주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치는 마음, 저주하는 마음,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그 죄로 얼마든지 확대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이 처음과 관계를 맺는 생명을 주신 그 부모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 그런 마음으로 부모를 확대하고 부모를 때리고 부모를 저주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는 용납하지 않고 반드시 그를 죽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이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는요, 가장 먼저 가정에서부터 그렇게 철저하게 구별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부모의 명예와 부모의 권위, 부모의 존엄성이 온전히 세워지는 그 가정, 그런 교회, 그런 나라가 바로 하나님이 세워가시는 그 나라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요, 하나님이 변화시켜야 될 이 열방들은요, 부모의 명예 따위, 부모의 권위 따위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부모를 향한 거역함과 부모를 향한 패역한 족속들이 살아가는 곳이 이 땅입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서 우리가 먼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에게 마땅할 도리를 다 할 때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가정도 반드시 변화시키시겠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사형에 해당하는 법은 어, 이제 어, 유괴에 해당하는 율법입니다. 사람을 납치하는 것에 관한 율법입니다. 십육 절, 사람을 납치하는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제십 계명에 보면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탐내는 마음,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것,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열매가 먹음직스럽고 탐스러운 그 마음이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십 계명에 이 탐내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금하셨는데, 우리가 여전히 탐내는 마음을 우리가 실행에 옮겼을 때 그는 마땅히 죽임당한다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는 사람을 납치한다, 유괴한다, 당연히 큰 벌 받아야 되지요. 우리 현대사회는 그러지만 지금 성경 속에서는요, 이 고대 근동의 문화에서는요, 얼마든지 사람을 납치하고 얼마든지 사람을 납치해서 사고 팔고 사람을 납치해서 사고 팔기 전까지 혹은 이 내가 납치한 사람이 나에게 유익이 있다면 얼마든지 자기 수하에 두어서 종으로 부렸던 것이 너무나 비일비재했던 곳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노예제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남의 것을 탐내서 사고 팔아서 지나가던 사람 납치해서 얼마든지 외국에 팔거나 노예시장에 팔아버리면 얼마든지 부자가 될 수 있고 이익을 취할 수 있었던 일이 빈번했던 일입니다. 그리고 종을 많이 납치해서 자신의 종으로 부려도 누구 하나 손가락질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바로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살아가던 방법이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은요, 이 하나님의 것을 탐내는 마음으로 시작된 이 이웃의 것을 탐내는 그 마음들을 엄격히 금하시며, 이 유괴하는 것, 납치하는 것, 그래서 사람을 파는 것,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죽이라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사람을 납치하는 것은요, 그 한 사람을 물론 가정을 파괴하는 악한 범죄입니다. 제가 통계에서 보았는데 어린 자녀가 유괴당한 가정이 대부분이 파괴당하거나 파괴되거나 이혼을, 이혼으로 연결된다고 합니다. 자녀를 잃은 부모들의 죄책감에 시달리지 못하고 이어지, 이혼으로 이어지는 수치가 상당히 높은 그 통계자료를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유괴는요, 한 명의 생명의 존엄성을 파괴하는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초가 되는 그 가정을 파괴하는 것은 물론 하나님이 탐내라고 하지 아니하신 그 하나님의 소유를 탐내는 것으로 확대되는 강한 죄 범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반드시 죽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형에 해당하는 법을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살인죄, 제오 계명, 아, 제육 계명에 해당되는 이 살인죄를 저지른 자들은 반드시 죽음으로 그 공동체에서 끊어내라는 겁니다. 두 번째, 부모를 폭행하는 죄, 부모를 저주하는 죄. 그렇게 제오 계명, 하나님 부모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은 자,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부모님을 폭행하고 저주하는 자는 죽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사람을 납치하고 사고 파는 죄, 나의 유익을 위하여 내 이웃의 집을, 이웃의 소유를 탐내는 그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엄격히 금하시며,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얼마든지 돈으로 사고 파는 자들은, 종으로 삼는 자들은 반드시 죽임을 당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일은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이런 죄가 밝혀졌을 때 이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는 함께 이 일을 결정하고 함께 재판해서 이러한 살인죄에 해당하는 그 죄를 묻고 함께 공개 처형했던 것이 이들의, 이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실제로 지켜나갔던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이들은 율법을 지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간 것을 방해하는 그 죄들을 이들은 철저하게 구별해 나갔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한 명의 생명을 존중하는 나라입니다. 살인죄를 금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을 불어넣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한 명의 생명을 존중함으로 납치하고 빼앗고 파는 일 절대 금한 나라, 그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저와 여러분에는 이러한 죄들이 끊어지기를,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이러한 죄악들이 끊어지기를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기 원합니다. 내가 마음으로 여전히 누군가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내가 나도 상황과 조건만 쥐어지면 누군가 또 죽이고 싶은 마음으로 살고 있진 않은가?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부모를 내가 공경하지 않고 있진 않은가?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 우리 가정 안에 우리 자녀들이 정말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생명을 주신 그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있는가? 또 사람은 나의 유익을 위하여 얼마든지 생명을 사고 팔고 종으로 부리고 그들을 위해서 군림하는 죄들이 우리 안에 여전히 있지 않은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보며 우리 안에 이 끔찍한 하나님의 형벌을 받는 이 죄악들이 끊어지기를 우리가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